할 예정입니다. 중 어려움이 생기셨던 분들은 주변에 자봉단 분들을 찾아가시거나 각 차량마다 구급약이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힘찬 구호 시작해보겠습니다. 국민과 전쟁 선포 윤석열! 국민과 전쟁 선포 윤석열을 탄핵하자! 북한과 전쟁하려는 전쟁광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이 민생이다! 윤석열을 탄핵하자! 전쟁을 모르는 전쟁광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으로 총단결 탄핵국회 건설하자! 탄핵으로 총단결 윤석열을 탄핵하자! 함성 시작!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몸이 안 좋으신 우리 선생님께서는 어, 차에 구급약이 구비되어 있으니까 어, 자봉단 선생님들께 말씀을 해주시면 신속하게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칠십팔 차 촛불 대행진의 꽃 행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호차 행진을 함께할 저는 윤석열 퇴진 대학생운동본부 광운대학교 지부장 이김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저희 차는 광화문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정부는 없었습니다. 그날도 오늘도 우리 국민에게 정부는 없습니다. 있으나 마나도 아니고 있어도 국민의 말을 안 듣고 국민의 안전과 행복은 책임지지도 않는 그런 정부는 필요 없습니다. 윤석열 정권 반드시 몰아내고 다시는 이런 참사가 없는 사회를 만들 것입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탄핵이 추모다! 윤석열을 탄핵하자!
이태원 참사 특별법 거부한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적폐 언론 조선일보 폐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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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언론 조선일보 폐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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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폐 언론 동아일보 폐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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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언론 동아일보 폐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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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간하라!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